친구가 지금 술 퍼먹고 있는지 연락이 없네요. 개 같은 새끼. 개 같은 새끼 이거. 하루하루 술만 퍼먹고, 에이, 그지 같은 새끼. 나 왜 이러냐. 왜 방송 안 나오고 있는 거 아니죠? 아, 씨발, 개 놀랐네. 아, 렉이 너무 심해. 다 녹화 때문이야, 이게. 스티브는 제가 안에서 뭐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. 스티브? 스티브? 철권하면서 팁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 확실히 게임 편해지긴 하는데, 처음부터 더티 쓰면, 씨. 어이구, 공차가 가지고 어디 날아가니? 아, 게임 왜 이래, 진짜. 아, 도겠네. 렉, 뭐야, 이거. 아, 렉이 이상하게 걸립니다. 아, 으? What the, 중단. 그거 상단이어서 쓰시죠. 필요해서 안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걸. 상단이어가지고. 아, 젠장? 길버트, 길버트. 아, 염병? 그거 잘하는 사람 막아요, 그거. 아, 보고 숙여요. 외노포 2인가? 저것도 왠지 뜰 것 같은데? 가드백 뜨면 안 되나? 아니, 그지 같은 새끼 왜 콤보 하다 말을 정신 나가. 깔아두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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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왜 이렇게 게임 툭툭 끊기냐. What the hell, 뭐야, 뭔 기술이었지? 저, 배그펀치. 길버트 캐논. 왜 이렇게 게임이 툭툭 끊겨, 짜증나게. 아, 진짜. 퀵 훅. 역시 스티브하면 퀵 훅이죠. 아, 나 왜 이래. 이따 게임 좀 딱히 만질 건 없는데.
디루군 확정이야? 우. 저, 잠시만요. 저, 지금, 게임 장난이게 lag 걸려서 지금 잠시 방 다시 팔게요, 이거. 죄송합니다. 같이 안 하려는 게 아닙니다. 방 다시 팔겠어요. 게임 자체가 lag이 너무 걸려가지고. 잠시만요. 이거 뭐야, 이거 왜 75%? 개 같은 거. 게임 잠시만 껐다 키겠습니다. 하, 씨발, 개 같은 게임. 날 왜 이렇게 못 괴롭혀서 산다리니. 딱히 프레임이 안 나올 이유가 없는데, 지금. Touch a rainbow. You can't afford. I got the rainbow. 잠시만요. 이 프레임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, 이거. 이걸 안 보고 또 게임하면 제가 게임 도중에 프레임 뚝뚝 끊겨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기 때문에. 아, 그냥 막 골라, 씨발. 어차피 내가 프레임 테스트 하려는 거지 게임 하려는 게 아니니까. To fall, to catch the rainbow. 한성님 많이 심심하신가 보네. 이거 뭐야, 철권 할인할 때 사세요. 게임 렉이 걸리는 거야, 안 걸리는 거야, 이거? 게임 렉이 걸리는 건지 안 걸리는 건지 모르겠네, 씨. 그래서 중간에 뚝뚝 끊기는데, 왜지? 수직 동기화 끕시다. Off, 수직 동기화 꺼져. 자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요. 같이 합시다. 어딨지? 초대슬로 하나. 세션 이름. 에브에브에브. Yes. 자, 방 다시 팠습니다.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, 이제. 아, 이제 lag이 안 걸리겠죠, 아마. 아, 진짜 이 그지 같은 게임, 진짜. 심심해서 키고 하고 있긴 한데, 방송하고 철권만 틀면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요.
You can you touch the rainbow. 진짜 철권 어제 사신 거 맞아요? 의심되는데? 실력이? 어제 산 실력이 아니야. 못해도 좀 해본 실력인데 이 정도면. 막 태그2 1000시간 이런 거 아니지? 어? 철권, 네, 그 고인물 유행어 아시죠? 그 철권 때문에 튀어나올 정도면 좀 어려웠단 게 유명하죠, 철권이. 이 게임 막 고인물 게임 막 그런 걸로 유명하니까 철권이. 힘들다면 힘들 수 있어요, 게임이. 친구랑 하면 재밌긴 한데, 그러다 자존심 싸움하게, 툭 하면 자존심 싸움하고 막, 게임이 좀 1대1이다 보니까 사람 속 건드는 게 많아요. 저도 하다 보면 욕도 문자 막 존나 때려박고 있죠, 막 이 게임 하면서. 이 개씨발 같은 게임이야, 개새끼 똑바로 안 해? 하면서. 역시 어쩐지 게임 어제 샀어요를 위장한 오락실 게이머였구나. 노키스 다 하시는구만. 아, 오락실이면 철권 하나 사는 데만 가서 하는데. 오라스 뭐라 말하는데 제가? 어디 뭐야. 이거 왜 맞아? 저거 말고 그 삼양손 하시면 그 스크류 되던데. 투. 아, 영각 너무 싫어. 아이고, 어디, 뭐, 콤보 왜 이래. What the fuck? 네, 그 콤보 그거. 오와리다! 여유. 이거 시프트하고 막히고 9예요. 시프트 막히고 9. 뭐야, 또 나 또 왜 쳐맞주니, 이걸? 어이, 나 콤보 왜 이래. 아싸, 이번 실수 안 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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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어디 사라졌어. 뭐 사라졌다 나타났다, 사라졌다 나타났다. 저 디키지 않나? 저 막히고 14, 10, 10, 뭐야, 저 15가 아닐 텐데, 저게. 스크류! 벽으로! 아, 벽으로 안 갔네? 오이, 미치, 뭐 이런 경우가 있어. 폭탄! 폭탄 받아라! 망친 나가신다. 너 확실히 프레임 드랍이 없으니까 게임하기 편하네요. 아, 그래, 나 이렇게 게임하고 싶었다고. 녹화는 되고 있나? 다행이다, 되고 있어. 처음으로 역해봅니다. 역해 꺼내는 거 처음? 내 게임, 친구들 하면서 역해 한 두 번 꺼내봤나? 처음이에요, 역해 꺼내는 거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딱 역해 하나 할 줄 압니다, 하나. 아이고, 어려. Catch the rainbow. 나와라, 조. 얘도 별명이 폴처럼 조시죠, 조. 조도요? 헤리아치네? Wonderful. And touch the rainbow. 레이지 아트가 뒤양손? 아, 처음 알았어, 씨. <laughs> 얼마나 캐릭에 관심이 없으면 레이지 아트가 뒤양손? 이것도 모르고 있으냐, 내가, 씨. 어디서 애숭이가. 저, 오락실에서는 번역 애숭이었죠, 애숭이? 와, 저거, 너, 역시, 이제 뭔가, 숨겨지신 거 막 꺼내시는군. 청내가 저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닌데. 아, 지금 디캐도 없어, 심지어?
어이, 콤보, 나 콤보 몰라, 이거. 콤보 몰라요. 콤보 몰라요. 근데 청내가 막, 역시 이분 뭔가 숨기고 있었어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느낌이 있었는데. 청내 저렇게 뻥뻥 튀어나온 기술은 아닌데, 저게. 뭘 숨기고 계십니까? 빨리 그 숨겨진 걸 꺼내십시오. 청내에 저렇게 뻥뻥 쓴 기술이 아닌데, 저게. 나도 못 써본 기술인데. 붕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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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30. 허치면 띄우겠습니다. 승천! 어이? 장풍, 장풍, 장풍. 이분 실력 도저히 모르겠다, 난. 장풍, 장풍 확정타 있나? 어우씨, 불꽃 맞고 날라갔어. 이게 확정타, 이거구나, 확정타. 찾았다. 아, 아닌데? 와, 진짜 두 대 맞고, 씨, 피가 작살이 나는데. 존나 무섭다, 얘, 치. 박치기! 뚝배기가 깨져버렸어요. 확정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거 카운터 시 아니야? 뭐야, 나 기술 자체 모르겠네, 그냥. 성능을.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뭡니까, 이게 뭡니까? What the fuck? 역시 샤오양은 판정 날로 먹기죠? 아, 이거 뭐야, 스킬 안 하고 있었냐? 설마 그래서 안경 꼈다고 뭐 욕하는 사람 없겠지? 안경, 현경, 아, 좆경 꺼져, 뭐 이러는 거 아니겠지 뭐? <laughs> 나 그런 경우 너무 봤어. 아, 진짜 안경만 끼면, 아, 좆경, 아, 좆경 벗겨라. 아, 미친놈들 진짜 안경 끼우든 안 끼우든 뭐 씨발 좀 내비두지. 그 뭔 놈의 안경 하나 가지고 막 죽여 살려 난리치고 있어, 나 진짜 씨.
제가 똥캐만 한다는 걸 사기캐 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다시 똥캐 할 뻔했죠. 요시미치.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트위치도 좀 사람 오래 바꿔야 되는데, 아, 진짜. 어떻게 유튜브 구독자가 한 명 한 명 늘어나고 있긴 한데, 하, 트위치가 안 늘어나, 중요한 건. 요시미치. 아, 나 왜 떠냐? 아, 정말 많이 보던 패턴? 근데 정작 내가 맞아본 적 없는 패턴? 뭐야, 정신없어. 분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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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권. 오, 죽을 뻔했어. 요 나올 줄 알았는데. 역시. 저 14디케. 아시네? 흑? 저거 어디서 많이 다 본 패턴인데, 내가. <laughs> 시작 어퍼, 저 DK 있나? 없을 것 같은데. 사실 요시미치 어퍼가 여기 세븐으로 바뀌었죠? 원래 칼 두 번 쓰는 거였는데. One, two, 찌바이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스크류. 안 일어날 거지롱? 툭. 아니, 강제가드가 언제까지 걸려있나 했는데 풀리네, 지가 혼자. 이렇게 개같은. 툭툭.
와, 오, 진짜 어퍼가 나오네. 근데 너무, 너무, 거기서, 이거 막은 다음에 어퍼 찌르시면 이런 거 맞아요. 내가 드라곤 어퍼랑 헷갈렸는데. 반격기? 뛰어야겠어. 아, 존나 아파. 존나 아파. 칼 존나 기네, 저거. What the. 막을 수가 없다, 젠장. 띄우기. What the? 아니, 얘, 못, 병신이야. 왜 못 뛰어, 갑자기. What? 저 카운터기 돌리는 건가, 저게? 아우, 씨, 카운터 돌리는 거 이 소리가 처음 떴어. 뭐야, 나 붙었는데? 이것도 콤보가 돼? 개신기하다. 어렵다. 요시미츠는 똥캐인가? 똥캐면 할 건데? 똥캐가 아닌지 모르겠네? 뭐지? Touch the rainbow. 요시미츠가 똥캐니까니까. 랜덤 게임 똥캐니까니까 골라주십시오. 요시미츠 나왔어. 랜덤 게임. 인피니티. 네, 이거 1대부터 있었어요, 요시미츠. 철권 딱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있던 캐릭이죠, 이게. 근데 사실 칼이 데미지 병신입니다. 분권화방이 더 세요. 아, 요시미츠 샹껏. 카즈야 미시마. 폭탄 받아라! 어? 어이구. 실내검.
어이, 저 이득 몇이지? What the fuck? 막았는데. 실내검, 실내검, 무한 실내검. 어, 이게 아닌데? 응? 아우, 나 저 패턴 계속 낚이네? 오! 뭐 프로그램 쓰시나요? 이제 의심될 정도다. 안 낚이지롱? 납도? What the fuck, 납도 하잖아. 바로 쳐맞았네. One, 이건가? One, 뿌앙! One, 뿌앙! One, 뿌앙! 손가락질! 손가락질! 뭐야, 나 못 썼는데 이게 왜, 이거 뭐야, 나 못 썼지? 어휴, 어휴, 나락. 반응이 안 됐어. 저 흘려야 되는데. 기원권 자꾸 쓰시면, 상대방 눈에 익으면 안 먹혀요, 그게. He went the far. He touched the rainbow. 뭐지, 나 기술이 기억이 안 나네? 어이구, 씨, 망치지! 가불기 하나도 안 쓰고, <laughs> 개싸움. 이게 무슨 요시미치야, 씨. 칼도 미친놈이지, 그냥. He touched the rainbow. 유튜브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Left. 나 언제나 left야. 근데 나 아니야. 이게 뭐지? 고로케? 요시미치 재밌네, 오랜만에 하니까. <laughs> 안 하고 있었는데 그냥 해보니까 재밌어. 왜지? 왜 이렇게 재밌는 거지? 요시미치 딱 한 판만 더 하고 딴 캐릭 갑시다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기가스. 갓가스 나왔죠, 갓가스. 갓. 스크류. 어휴, 바벨. 잡기, 빨래 털기. 빨래. 아유, 벽이랑 사랑을 나누게 해주셨습니다, 시청자분이. 내 손이 느렸구나. 저거 15프레임인데 14프레임 기술 씹힌 거 보니까. 아니, 이런 그지 같은. 우후, 카운터! 오, 존나 세. 기가, 내가 했을 때 약할 기가 세. 존나 약한데, 내가. <laughs> 아니? 뭐야. 나, 가불기. 이지선다, 상단. 중단. 어우, 씨발, 6천 맞았어. What the? 오, 콤보 발견한 건가? 뭐야, 이거. 이런 것도 콤보가 돼? 실내검. 뚱띠, 카운터. 나 이거 못 쓰는데? 오, 카운터! 기가스 같은 똥캐 하시면 안 됩니다. 저런 똥캐는 하는 게 아니에요, 저런 건. 자, 죽겠어야지. 처음으로 죽게 써봅니다, 오늘. 오늘 처음 죽게 쓴다. 오늘 처음 죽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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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게도 똥이야. 아, 거지 같은 거. 제가 쓰는 거의 90% 똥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캐릭이 똥이야, 똥. 왜 난 그지 같은 캐릭 왜 저걸 왜 포기 못한 걸까? 똥 같은 캐릭을. 하, 이상합니다. 똥 같은 캐릭 할 시간에 드라곤 같은 거였으면 내가 중앙단도 찍었을 것 같은데. 근데 드라곤도 주캐릭인데. 아, 개빡치네.
워리어. 노래 듣고 싶다. 갑자기. 지금 잭이 또 사기 캐릭이죠, 저게? 난 근데 난 잭 싫어. 거지 같은 캐릭. 딸딸딸딸딸. 잭 어퍼는 막히고 14. 이게 어퍼가 아닌데, 이게? 우후! 에? 우후! 어, 어? 유후! 어, 어? 나라, 어. 풀 차지하면 되는구나, 저거. 1, 2, 3. 유후! 어, 어. 핵펀치, 응? 자. 거리가 안 닿았어. 유후! 장인 같은 기술 콤보가 왜 안 되지? 라우드 어퍼. 아빠, 응, 압박하고 개기시면 나 잘못하면 카운트 나요. 이렇게 one upper 카운트. 아, 이거 안 되지. 아니, 그지 같은 캐릭터, 씨. 안 맞는다, 안 맞는다. 맞았네. 안 맞을 줄 알았는데. 철상고 뿌. Wonderful.